안녕하세요. 카뉴라이크 티비의 어, 비디오 찍는 아저씨, 어, 이런저런 또 시시콜콜한 어, 자동차 이야기 해보는 비디오 찍는 아저씨 비디합니다. 예. 오늘 여러분들 좀 어, 리뷰 어, 해보려고 하는 거는, 여러분들 얼마 전부터 또 이렇게 또 지브이 여러분들 관심이 굉장히 많은 어, 제네시스 검색을 이렇게 쭉쭉 이렇게 하다 보시면은 어, 제네시스 지브이 구십에 대해서 어, 어, 지브이 팔십이 나올 때부터 벌써 이제 지브이 구십을 이제, 어, 띄우기 위해서 이제 모락모락, 어, 또 연기를, 어, 지피기 시작했더라고요, 여러분들. 그래가지고 요즘에 또 지브이 구십에 대한 또 이런저런 이야기들이 또 이렇게 피어나고 있어요. 이야기들이 모락모락하게 아주 여러분들 아주 냄새가 진해. <laughs> 그래가지고 한번 뭐 사실 뭐 지브이 팔십도 뭐 그다지 뭐 이렇게 생각했던 것 비해서, 예, 여러분들 각자 또 생각에 따라 가지고 또 얼마만큼의 만족도를 갖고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사실 뭐 지브이 구십이 뭐 나온다 이거에 대해서 뭐 그다지 뭐 이렇게 여러분들이 관심 있는 분 있을까? 제 개인적으로는 저는 별로거든요. 예, 지브이 구십까지는 여러분들 뭐 국내 차를 뭐 일억 이상 주는 차를, 어, 살 수 있을까? 뭐, 어, 뭐 저는 그거는 지구공 정도 같은 뭐, 어? 그런 느낌인 거지, 뭐 굳이 뭐 지브이 구십이 나온다 그래가지고 뭐 고객들이 막 이렇게, 어, 어? 열화 같은 막 기다림과 막, 어? 지브이 팔십처럼, 어, 지금은 많이 이제 김이 빠졌지만 지브이 팔십은 뭐 자체적으로 뭐, 어, 출시 때서부터 이런저런 뭐, 어? 에피, 에피소드들이 굉장히 많았기 때문에 이제 사실 지브이 팔십도 기다린 거에 비해 가지고는, 어, 김 빠진 그 모양새였잖아. 이 지브이 구십이 이제 출시가, 어, 언제 될 것이냐, 또 이런 출시일에 대한 또 여러 가지들. 어. 근데 사실 뭐 지금 뭐 현재 뭐 지브이 구십이 나온다 그래서 여러분들, 어, 뭐 그렇게 경쟁력이 있겠습니까? 지브이 팔십도 지금 뭐 성공을 했느니 안 했느니, 어, 안착이 이게 제대로 프리미엄 브랜드로 이게 안착을 한 건지, 어? 그것도 아직 검증되지 않는 이 상황에서 <laughs> 대중들한테 이게 이제 차가 지브이 팔십이 가슴 깊숙하게 이렇게, 어, 다 이렇게, 어, 뿌리 잡을 수 있게끔 뭔가 이렇게 해줬어야 되는데, 뭔가 아쉬움을 갖는 그런 지금 차종으로 지금 이제 자리 잡기 시작했다는 거지. 이게 이제 제네시스 지브이 팔십도 그러다 보니까 이게 가격 만족도래도 굉장히 좋았어야 되는데, 어, 예상과 다르게, 어, 육천대 이상을 지금, 어, 하고 있기 때문에, 가솔린도 마찬가지인 거죠. 가솔린 터보도, 어, 원래 뭐 동호회 쪽이나 이런 쪽에서는 이 점 오 더 하이 트림이 오천팔백 한 오십만 원 정도, 어, 오천팔백 대 후반 정도에 전부 다 예상을 했었거든요. 원래 상위 트림 대바에 이제 육천삼백만 원, 어, 조금 넘을까 뭐 요 정도 이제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아, 벌써 육천만 원으로 나왔기 때문에 여기 이제 취득등록, 취등록세 빼, 어, 뭐 플러스 되고 뭐 옵션 몇 개 집어넣으면은, 어, 결국에는 뭐 육천만 원짜리 뭐 거의 칠천에 가까운 차가 되는 차거든, 이게 여러분들. 그러니까 이게 결코, 어, 싼 차는 아니라는 거지, 여러분. 프리미엄 브랜드니까 뭐 이 정도 가격을 받아야 되겠다, 어, 뭐 그럴 수도 있는 거죠. 근데 이제 소비자가 생각하는 그 물건의 가치라는 거는 회사가 생각하는 것보다 소비자가 생각하는 게 접근 가능성이 훨씬 더, 어, 높은 거잖아요, 여러분들. 어, 소비자가 보는 물건의 가치가 있는 건데 그 가치를 과연 그 충족해 줄 수 있느냐, 그것도 이제 제조사 쪽에서도 생각을 해보고 출시를 했었어야 되는 건데 너무 가격 정책을 자충수를 두고 있는 거다. 저도 물론 지금 가솔린을 어, 이제 구매를 염두하고 있는 사람 중에 하나고, 아직까지도, 예, 뭐 지금 당장은 사지 않습니다, 저는. 예, 어, 제가 뭐 제 리뷰 와서 보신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어, 처음에 나오는 차는 절대 사지 않습니다. <laughs> 어, 특히 국산차들은 어떤 차를 막론하고, 여러분들 이제 gv 구십 같은 경우에 뭐 대중들이 과연 그거 나온다 그래가지고 야 진짜 멋있네 뭐 그냥 어, 상징성의 의미밖에 없는 거지. gv 구십 같은 경우에는 리무진 형태로 나오겠지. 좀 롱 휠베이스 더 깔아가지고. 왜 그러면 지금 지브이팔십이 좀 작다는, 어, 공간의 현대임에도 불구하고, 어, 실내 공간이나 이런 게 좀, 어, 인체공학적으로 좀 작다는 그런 평을 지금 많이 받고 있거든. 그러니까 이제 그걸 한 등급 위로 해가지고 거의 뭐 삼 열까지 편안하게 쓸 수 있으면서, 어, 공간에, 어, 그 아쉬움을 조금 남겨있던 그 지브이팔십이 갖고 있던 그 공간에 좀 아쉬운 부분을 지브이구십을 통해 가지고 좀 확장시키고 싶어서, 어, 그렇게 지금 지브이팔십을, 어, 내보낸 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보지만, 그렇다 그래서 뭐 지브이구십을 산다? 그건 아니거든 여러분들. 이미 뭐 지브이구십이 이제, 어, 나올 때쯤 되면은 가격대가 한 그래도 일억 원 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들. 한번 엔트리로 해봐야 뭐 팔천만 원대, 칠, 팔천 뭐 요 정도에서 시작을 할 텐데 과연 그거를 살라고 하는 사람이 있을까? 그리고 이게 지금 당장 지브이구십이 나올라 그랬으면, 어, 이렇게 지브이팔십을 이렇게 가격을 세게 하지도 않았죠 여러분들. 예. 그리고 지금 이제, 어, 시-, 어, 시대적 트렌드 자체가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downsizing 시대고, 너무너무 뭐 또 큰 차 뭐 이렇게 뭐 무조건 뭐 에스유브이가 대세라서 뭐 다들 좋아해가지고 무조건 뭐 큰 차를, 어, 선호하는 게 아니거든. 여러분들 다 자동차라는 거는 각 개인마다의 그 목적성을 가지고 사는 거기 때문에 뭐 무조건 크다 그래가지고 막 열광해서 뭐 에스유브이 시대니까 뭐 산다 뭐 이런 것도 아니거든. 특히 이제 이런, 어, 에스유브이 같은 경우에는, 대형 에스유브이 같은 경우에는 특히 더하죠. 우리나라처럼 뭐 주차장이 이렇게 협소한 공간이, 어, 많은, 어, 공동주택을 살고 있는 사람들한테는, 예, 그게 그렇게 쉬운 문제가 아니야 여러분들. 물론 뭐 이 정도급 차 타시는 분들이야 뭐 여유 있게 사시는 분들이니까 뭐 주차 공간 때문에 애로사항이 있거나 뭐 그렇진 않겠지만, 어, gv 구십 정도 되는 차, 이게 그렇다고 뭐 출시했다 그래가지고 뭐 여러 사람들한테 뭐 대중적으로, 어, 팔리는 차도 아닐 테고, 그러니까 고배기량을 끼고 뭐 이렇게 판매를 하고 뭐 공간을 좀 더 넓혀서 삼 열까지 쓴다 뭐 이래가지고 이제 판매를 시작해도, 어, 이게 팔리지도 않아 여러분들. gv 구십 같은 경우에는 나와봐야 그러니까 별 관심도 없어. 어, 요번에 지구십이 어떻게 나올까 뭐 요 정도 관심사 정도밖에, 어, 나오진 않죠 여러분들. 근데 이제 지브이구십도, 어, 이렇게 상징적인 차종밖에 제네시스에서 출시해봐야, 예, 어, 오히려 생산비가 훨씬 더, 어, 많이 들어서 나와봐야, 어, 그렇게 판매량이 높지도 않고 점유율도 뭐 많아지지도 않을 거야. 일억대 이상 가면은 무조건 이거는 여러분들 그냥 수입차를 탈라고 하지 국산차 안 탈라고 합니다. 내가 그러잖아요 여러분들. 아무리 뭐 국산차가 좋게 나와도 브랜드 역사를 갖고 있고, 있지 않으면 아무 부질이 없어. 이제 막 첫걸음한 브랜드에 누가 일억씩 투자를 해가지고 구매하겠어. 어, 뭐 리스라는 리스나 뭐 이렇게 잠깐, 어, 빌려 타는 거 아닌 이상은, 어, 하물며 렌터카도 이 지구십, 어, 빌려 탈라 그럴 때도 돈 아까울 때가 있는데 그냥 다른 거 빌려 탈까? 뭐 이런 생각, 어, 하게 되는 게 이게 지구십이거든. 근데 이제 지구십 같은 경우에는, 어, 이게 출시가 돼도 뭐 법인차로라도 그게 이제 소화가 되니까, 어, 여러분들 어느 정도 판매량이 확보가 되지만, 어, gv 구십 같은 경우에는 에스유브이, 어, 어, 특수 타겟층만을 대상으로 하는 차이기 때문에 이게 법인차로도 소화를 할 수 있는 차량이 아니야. 예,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그거를 굳이, 어, 막 그렇게 지금 당장 출시해가지고 저는 그럴 필요는 없다. 어, 제가 뭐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경제 상황이 좋고, 어, 뭔가 호황기에 들어갔을 때라든가 한만 달러 시대가, 어, 어, 돼 있기 때문에, 어, 어, 뭐 그 정도급 차종이 나와도 뭐 팔릴 수도 있겠죠. 어, 사는 사람들도 있겠지만, 어, 몇 대 안 팔립니다. 그런 거 여러분들, 어, 나와봐야. 차라리, 어, 제가 보기에는 그냥 집중을 했으면 좋겠어. 어, 지브이 팔십에. 어, gv 구십 뭐 이게 자동차 회사 뭐 걱정해줘봐야, 예, 여러분들이 뭐 괜한 걱정이겠지만 집중을 해서 성능에 좀 만족도를 더 높여주는 방향으로 가야 되지 않을까. 정말 이게 뭐 제네시스 이게 프리미엄 브랜드를 이거 지금 만들고 싶어 하는 건지 나는 그것도, 어, 애매한 거야 지금. 여러분들 구매하려고 당장 이렇게 딱 들었을 때 자동차의 그 품질 만족도가, 어, 뭐 현대차나 뭐 이게 별반 다른 게 없어. 이게 이래서 이제 제가 누누이 뭐 그렇게 말씀을 드렸잖아. 예, 조립 라인도, 어, 제네시스는 독립적으로 해야 되고 판매도 독립적으로 해야지만, 어, 이게 이제 고객들한테 전달되고 가격을 지불할 때라도, 어, 에이에스를 받으러 갔을 때라든가 이랬을 때 차별화와, 어? 고급스러움을 동시에 이렇게, 어, 지불하고 내가 그 차를 사는 거거든. 그 가치를. 그런 게 없어 여러분들 지금 이렇게 봤을 때. 그러니까 이게 가격대가 그렇게 이렇게 만족도가 확 끌어당기는 게 없어. 그리고 또 주변에 지금 수입차들 에스유브이들이 지금 어마어마하게 지금 다 들어오고 있잖아. 특히 미국 차. 어, 옛날에는, 어, 독일 차만 눈에 들어왔는데 요즘에는 미국 차들이 너무 멋있게 나와 여러분들. 그리고 품질도 굉장히 좋아졌어. 어, 옛날 같지가 않거든. 그러니까 거기다 또 가격 만족도도 굉장히 좋은 거지. 에이에스 빼고는 엄청난 거야 여러분들. 그러니까 이게 경쟁 자체가 지금 밑빠진 독에 물 붓기 되듯이 지금 완전히 뭐, 어, <laughs> 지브이 팔십도 지금 물론, 어, 잘 나왔어요. 잘 나왔어. 잘 나온 건 뭐 디자인이나 뭐 이런 거에서는, 어, 뭐 그리 깔 건 없어 여러분들. 단 하나 가격대, 내가 그랬잖아 여러분들. 출시하기 전에 신사답게 판매해라. 어, 가격대 너무 욕심 부리면 안 된다. 어? 근데 뭐 그 얘기를 뭐 소비자 얘기를 듣겠습니까 여러분들. 예, 뭐 그냥 저의 그냥 어, 희망사항일 뿐인 건데 좀 그런 게 이제 아쉬운 거지 여러분들. 예, 대중적으로 좀 많이 보여야 되거든 자동차라는 게 여러분들. 지브이 구십을 출시하는 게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 지금. 잠깐 눈요기인 거야 눈요기 뭐. 어, 그러니까 이제 이게 이제 조금씩 조금씩 이제 플레이 시키는 거거든. 아니면 아예 전동화로 갔을 때 상징적으로 보여주기 위해서 그냥 보여주든지 아니면은 그래야 되는데, 그러니까 여의치가 않은 거지. 여러 가지 가격 경쟁력이, 어, 독일 차들도 뭐 할인 뭐 얼마 전에 나온 이제 큐세븐, 어, 그런 뭐 가격대도 보시면 여러분들이 깜짝 놀라실 거야 여러분들. 그러니까 이제 지금 국내 시장에서도 제네시스가, 어, 안착하는데 굉장히 지금 어려운 거지. 이 막상 사로 딱 들어갔을 때는 어, 선택지가 너무 많아져. 그리고 좋은 차들이 주변에 너무 많아. 특히 미국 차까지 이제는 경쟁, 어, 그걸 가격대까지 이제 경쟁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게 대중적으로 많이 보여줘야 되는데, 뭐 이런 이제 플레이 같은 거, 뭐 언론으로 통해 가지고 이런 거, 뭐 기사화 시켜 가지고 뭐 이런 거 해봐야 이게 이제 보여줄 게 없으니까 지금 지브이 팔십 가지고도 뭐 이제 이런 거 가지고 이제 어, 플레이 시작하는 거지. 하나 그럴 거였으면 가격적인, 어, 만족도를 높게 해가지고 많이 대중적으로 보여줘야 되거든. 자동차라는 게 여러분들 길바닥에 이렇게 보여야지. 수입차들이 여러분들 개나 소나 타고 다닌다는 뭐 오 시리즈라든가 E클래스나 이런 것들도 여러분들 다 작업하는 거거든. 그 자동차 회사에서 그 막 이렇게 많이 보이게 깔아놓는 거야 여러분들. 요즘에는 소나타도 깔려있는 게 안 보이잖아 여러분. 이렇게 뭐 신차로 지금 얼마나 많은 차들이 나왔어. 지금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 어, 작년 후반기서부터 엄청난, 어, 차들이 나오기만 하면 뭐해. 지금 경제 상황이 안 좋아가지고 지금 팔리질 않는데 자동차들이. 근데 뭐 잘 팔린다 그러잖아. 막, 어, 몇만 대 뭐 계약했다 예약했다. 어? 그거 다 씨알 다 구라거든 그거. <laughs> 맨 마지막에 십이월 달에 판매량 실적 거기서, 어, 기업 그거 뭐야 아이알에서 확인하는 거야 여러분들. 그런 거는 여기서 몇 대 팔렸다는 건 중요한 게 아니야 여러분들. 아, 사전 어, 계약해서 뭐 판매했다 그거 그건 중요한 게 아니거든. 눈에 보여야 돼. 그래, 눈에 보여야지 길바닥에서 많이 봐야지. 야, 저 차가 요즘에 잘 나가는 차인가 보다 이런 게 이제 느껴지는 거지. 눈에 보이질 않는데? 그러니까 이게 좋은지 안 좋은지는 몰라. 어, 나온 것 같긴 한데 그 차가. 근데 또 자동차에 관심 없는 사람들은 아예 관심이 없어요 여러분들. 예. 왜 그러면 이건 뭐 남의 남의 얘기거든. 뭐 이 정도 차급에 뭐 여러분들 말이 뭐 오천만 원이고 육천만 원인 거지. 어, 육천만 원 그 결코 작은 돈이 아니야 여러분들. 어, 적금으로 천만 원 모으기도 엄청 힘든 게 이게 자동차거든 여러분들. 어, 몇 대 안 팔라고 해가지고 뭐, 어? 한 건지는 모르겠지만 이게 지브이 구십이라는 게 저는 지금 현재로서는 이렇게, 아, 저는 뭐 이렇게 자동차에 관련된 뭐 여러 가지들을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이렇게 계속, 어, 이게, 이게 안테나를 탁 켜고 이제 보고 있잖아 항상. 어, 예의주시하면서 뭔가 변한 게 있나. 그래서 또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또 하나씩 하나씩, 어, 정리해서 이렇게, 어, 리뷰해서 이렇게 말씀드리는 사람 중에 이제 하나잖아요 여러분들. 보급형 리뷰어 아니야 <laughs> 여러분들. 나는 한 번도 전문가라고 얘기한 적 없어요 여러분들. 예, 어떤 분들 와가지고 저는 쥐뿔도 몰라. 전문가야 전문가. 그냥 저도 몰라. 아시잖아요 여러분들. 어. 그래도 적중률은 어느 정도 나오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와서 이제, 어, 구독해서 보시고 그러는 건데, 여러분들한테 가급적이면 그냥 쉽게 쉽게, 어, 요 정도는 알고, 어, <laughs> 여러분들이 차를 구매하실 때 알고 구매하셔라. 뭐 요 정도 선에서 여러분들한테 리뷰를 해드리는 거지. 저는, 어, 막 어렵게 해서 막 여러분들한테 뭐 이 차가 뭐 바란스가 좋고 뭐, 어, 차체 강성이 뭐 이게 좋고 뭐 어째고 저째고. 아, 구매할 때 그런 게 필요 없어요 여러분들. 어, 가격만 그거야. 가격만, 가격이 중요해. 가격이 여러분들. 어, 살 때 한번 생각해봐. 예? 막상 돈이 없어서 씨, 어, 더 좋은 차 못 타는 거지 뭐. 어, 다 필요 없다고 그런 거는 여러분들. 막상 차 살라고 딱 들어갔을 때는 결국엔 디자인하고 가격밖에 안 보고 산다. 뭐 거기에 뭐, 어, 성능 뭐 그런 거 뭐 얼마나 몇 명이나 보겠냐고. 그런 거야 이제 우리 같은 사람들이나 좀 차에 관심 있고 이런 사람들이나 그거 하지. 크게 이렇게 자동차 구매할 때 일반적인 사람들은, 어, 백 퍼센트 중에, 어, 한 칠십, 팔십 퍼센트? 어, 이런 사람들은 그냥 디자인하고 가격만 보고 삽니다 여러분들. 뭐 이 차가 뭐 잘 나가네 못 나가네 이런 거 몰라 여러분들. 우리들 이제 차 이렇게 리뷰하고 뭐 이런 사람들 좀 관심 있는 사람들은 그런 게 이제 눈에 띄니까 또 리뷰를 해드리는 거고 이런 거지. 별 관심이 없어요 여러분들 일반. 어. 그러니까 이제 여러분들한테 이제 자동차에 대한 그런 이제 환상도 어느 정도 이제 깨드려야 돼요. 그래야지 자동차가 바로 보이는 거거든 여러분들한테. 물론 뭐 이런 비싼 차를 과연 뭐 몇 명이나 사겠습니까? 저는 뭐 일 년에 이거 뭐 반대도 안 팔려 여러분들. 어, 막 예를 들어서 지브이 구십 같은 거 나와봐야 그거 뭐 법인차로 해봐야 뭐 그거 이제 글로벌 판매량으로 해야지 간신히 뭐 한 삼만 대, 어, 많이 팔려야 오만 대거든. 딴 얘기하고 또 있는 것 같은데 아무튼 그래. 어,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여러분들 이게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지브이 구십이 물론 뭐, 어, 여기 지금 보시면 뭐 엑스 세븐, 어, 뭐 이런 거하고 경쟁하기 위해서 나오고 뭐 전기차 시대를 뭐 맞이해서 뭐 여러 가지들 지금 예상을 하고 있잖아. 어, 럭셔리 에스유브이 어, 이 시장에, 어, 뿌리, 어, 뿌리 내리기 위해서 뭐 여러 가지 지금 뭐 제네시스도 하겠지만, 어, 지금 당장 제네시스 이런 것들 나와봐야 지브이 구십이나 이런 거 여러분들, 어, 소비자에 빨리 나와서 한번 뭐 어떻게 만들었나 한번 궁금해서 이제 볼 수도 있겠죠. 어, 궁금하니까 도대체 어떻게 만들어졌을까. 근데 여러분들 어차피 에스유브이 여기 제네시스도 주력은 지브이 팔십이야 여러분들. 앞으로도 마찬가지고 그럴 수가 없어요 여러분들. 가격대가 이 자동차라는 거는, 어, 일반적인 사람들이 접근할 수 있는 가격대는 제가 말씀드렸잖아. 오천에서, 어, 육천, 칠천이야 여러분들. 팔천 넘어가는 순간에는 어, 남의 나라 얘기란 말이야 여러분들. 남의 얘기야. 많이 못 사 여러분들. 주변에서도 여러분들 제네시스라는 브랜드 이 차가 여러분들 결코 싼 차가 아닙니다 여러분. 국내 시장에서는. 예, 그나마도 지금 제네시스가 지브이팔십이 그나마도 생각 많이 하고 한 거야 여러분들. 미국하고 진짜 내수 차별하지 않기 위해서 어, 옛날 같았으면 막 진짜 엄청난 어? 차이를 두고 이렇게 판매해가지고 막 국내 소비자들 그거 했지만 지금은 어, 그나마도 저는 육천삼십 얼마에 나왔잖아요 여러분들. 눈치를 본 거거든. 어쩔 수가 없는 거야. 자동차 여러분들 어, 일억대 넘는 차들 사잖아. 어, 감가가 두 배, 세 배라고 생각하시면 딱 돼. 어, 그건 사는 순간에 어, 모든 자동차도 마찬가지지만 사는 순간에 어, 근데 비싸면 비싸질수록 여러분들 호주머니 털어가는 게 훨씬 더 어, 호주머니 빵꾸나듯이 그냥 사자마자 갖다 일억 갖다 어, 꼬라박고 바로 삼천만 원 까진다고 생각하시면 돼. 이, 삼천만 원. 그, 그런 짓을 왜 하냐고 여러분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차를 과시욕으로 타시려고 그러신 분들은 그냥 잠깐 어, 리스나 렌탈이나 아니면 개인 렌터 해주시는 분들이 있거든. 수입차 어, 렌트 해주는 사람들. 그런 분들한테 가가지고 그냥 빌려 타. 어, 차라리 그쪽에다 몇백만 원 주고 빌려 타는 게 훨씬 싸게 먹힌다니까. 진짜 타고 싶은 사람들은. 무슨 돈 주고 사면 안 된다고. 비싼 차는 절대, 일억 넘는 차는 절대 사시면 안 돼요 여러분들. 그리고 비싼 차를 타시려고 하시는 분들, 어, 나는 좀 그래도 뭐 살아생전에 한번 진짜 어? 어? 명차 같은 거 한번 타보고 싶겠다 뭐 이런, 이런 분들은 타시는 거야 여러분들. 그 대신 오래 타실 생각을 하셔야 돼. 한 십 년. 어, 당분간 이제 차는 안 바꿔, 어, 당분간 이제 내 인생에 이제 차는 안 바꾼다 이제 이런 생각으로 어, 마지막 차라고 생각하시고 그냥 한 십 년에서 어, 끝까지 타시겠다고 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은 어, 뭐 일억의 가치를 가지고 타실 수 있는 거지. 뭐 씨발 똥폼 잡으려고 막 어? 스포츠카 뭐 하이퍼카 뭐 이런 것 있잖아요 여러분들. 저도 자동차 좋아하는 사람인데 그런 차 안 탑니다. 옛날에 환산 깨진 지가 오래돼가지고 저는 <laughs> 그냥 여러분들한테 그런 거 계몽방송 하려고 내가 지금 방송하는 거지. 여러분들한테 막 신차 갖다 놓고 뭐 씨 이거 나왔다 저거 나왔다 막 어? 그리고 또 그 중에서도 신차가 나왔을 때 여러분들이 어, 이 차는 어느 정도 관심을 가지고 보시고 살만한 차다 이런 것도 말씀드리잖아요 여러분들한테. 어, 디젤을 살 거냐 가솔린을 살 거냐 이런 게 또 궁금하시고 이러실 때 어, 요게 괜찮을 수 있으니까 요 만족도 높은 차를 탈 수 있다 이런 뭐 이제 말씀을 드려서 여러분들의 어, 자동차 어, 소비하는데 좀 이중 투자하지 않게끔. 예. 저 말고도 신차 나왔다고 막 씨 그냥 좋아가지고 막 어? 그거 하는 거 많잖아. 그건 거기 가서 보시라고 제가 항상 말씀드리잖아. 여기는 그런 거 하는 데가 아니야. 여기 채널은 제가 저희가 채널 개편하면서 어, 말씀드리는 거지만 우리, 우리 저 구독자분들을 하고 어, 그런 거 어, 이야기를 진지하게 우리는 여러분들 어, 나눠보기 위해서 하는 거지. 뭐 새 차 나왔다고 막 이런 거 저런 거 뭐 막 어? 어, 꼬치꼬치 똑같은 얘기 똑같이 반복하면서 막 그런 거 해주는 데가 아니라고 여러분들. 다 인생 살아가는 얘기들 어, 포함해가지고 자동차 흘러가는 판도 이런 것들 어, 그런 거 몰아서 뭐 기술적인 얘기 해주고 이런 리뷰 아니니까 그런 거 잘하시는 분 가서 그런 거 보셔. 리뷰 세계에도 이런 게 또 있잖아. 나는 그냥 보급형 리뷰어야 여러분들. 여러분들랑 똑같은 소비자라고 여러분들. 그러니까 느껴지는 거 그냥 여러분들한테 그냥 우리 같이 한번 생각해보자. 구매할 때 이런 거 리뷰하는 사람이니까 여러분들이 잘 보시고, 아, 왜 이렇게 오늘 또 이렇게 말이 길어졌네. 아무튼 그래 여러분들 아침에 정신없이 지금 리뷰를 해가지고 <laughs> 아무튼 그렇습니다. gv90 어, 뭐 언젠간 나오겠지. 나올 때는 박수를 쳐줘야지. 그래도 우리 국산차 제네시스에서 음? 최고 플래그십이 하나 정도는 뭐 또 그런 게 이제 나와줘야지. 또 현대차도 어? 어디 해외 글로벌 나가서 그러는데 이왕이면 조금 상황을 좀 보고 좀 이게 대중적으로 어떻게 이걸 하냐 이렇게 돌아가는 걸 보고 그, 어? 출시도 하고 그래야지. 괜히 이렇게 설레발이 치면서 막 이렇게 나와봐야 이거 의미도 없다는 거지 여러분들. 여러분들 gv90 언제 나올까 궁금하셨죠? 예, 저도 잘 몰라 여러분들. <laughs> 저도 잘 모르지만 나오긴 나와. 빠르면 내년 상반기. 어, 나올, 나오니 나와. 아니 땐 굴뚝에 연기 나겠어? 어, 나오긴 나오겠지. 어, 근데 이렇다게 지금 시기 적절하게 지금 나와봐야 지브이 팔십도 어, 자리도 안 잡혔는데 나와봐야 어, 오히려 안 나오니만 못하다. 아무튼 그리고 어, 지브이 칠십이나 좀 제대로 만들어서 그거하고 요번에 제네시스 지브이 구십에 대한 얘기 생각나는 대로 한번 오늘 또 이렇게 리뷰해봅니다. 시시콜콜한 이야기로. 아무튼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지금까지 카뉴라이크 티비의 비디오 찍는 아저씨 비디오였습니다. 감사합니다.